존경하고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달호티비의 조달호입니다. 조달호가 간다! 사십사 탄은 대한민국 최고의 부자 동네죠. 압구정의 가장 큰 교회 광림교회에 왔습니다. 여기 광림교회에서 장로 부부님들이 송년 모임을 한다고 해서 왔습니다. 좋죠? 징글벨 소리 들리는 이제 크리스마스 분위기, 분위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 가정이 파괴되고 가정이 그 절벽으로 떨어지는 이때 부부관계가 아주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십팔 년 전 제가 건강가정 시민연대 사무총장을 할 때 저희 이십삼 개 단체 중에서 어, 가정문화원이라고 하는 단체를 만들어서 가정문화원을 통해서 부부가 강연도 하고 또 여기저기 가서 좋은 일도 많이 하셨던 가정문화원 이사장께서 오늘 여기 특강한다고 해서 왔습니다. 가정문화원 이사장님은 그 본인은 두상달 씨고 부인은 김영숙 씨인데 두 분이 유명한 행복 전도사로도 유명합니다. 오늘 이 책 뭐 많이 팔리시죠? <laughs>
아니요, 이거 우리가 전부 다 샀어요.
예, 예, 제가 우리 두상달 장로님 존경해서 왔고요.
아, 그랬어요?
예, 메리 크리스마스 먼저 하겠습니다.
네, 예. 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에는 그 아침 키스가 연봉을 높인다라는 책을 쓰셨는데 최근에 바보야, 어, 결론은 후반전이야.
예, 예. 맞습니다.
백세 인생 후반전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원로 부부이시지만 아주 특강을 하고 계신 두상달 이사장님 네 분 강연 현장에 왔습니다.
먹고 사는
이곳이 그 광림교회의 그 원로분들, 원로 장로님들께서 부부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내 남자가 나같이 그런 생각하지 말고 그냥 먹고 사는 문제만 잘 해결되면은 가정에 큰 문제는 없어요.
잠깐 엿들어 보겠습니다.
이거 아주 중요해요. 그 다음에 남자는 아내 지향적이에요. 그런데
아내들은 어때요? 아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아, 남편도 중요하지만 자녀들이 훨씬 더 가깝잖아요. 그렇지? 마, 많이, 많이 그 아이들 더 어, 자녀 지향적으로 우리가 살아야 되거든요.
아내 지향적. 그러니까 남편들은 아내 지향적이니까 밖에 집에서 돌아왔는데 아들이 나와서
전에는 부부께서 목소리가 높았는데 이제 팔십사 세가 되신 우리 두상달 장로님께서 연세가 드셔서 차분하게 말씀하십니다.
야, 집에 아무도 없냐? 누가 무너요?
여러분, 인생은 후반전이야.
아내가.
바보야, 인생은 후반전이다.
그러나
여러분 다 살지 않았죠?
어, 평상시에 아내를 사랑하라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전에 여원의 김재원 회장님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했는데 우리 두상달 이사님께서는 가정이 없으면 소용이 없다. 정치도 가정이 있어야 되고 가정이 행복하려면 여성이 행복해야 된다 하는 주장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어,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은 오늘 이 대한민국 최고의 부자 동네 압구정동, 그 중에서도 가장 돈이 많다는 에, 광림교회, 밖에 보니까 뭐 어마어마합니다. 교회가 창천홀이라고 뮤지컬도 있고 여긴 사회봉사를 하는 건물의 사 층에서 있습니다. 여러분, 저출산 고령화를 해결할 수 있는 일, 어떤 일이 있겠습니까? 오늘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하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제가 이 두상달 이사장님께서 하고 계신 부부 특강에 와서 마지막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나라가 부자이고 잘 산다 하더라도 가정이 쪼개지면 소용이 없습니다. 가정이 행복하려면 부부가 행복해야 되죠. 부부 전도사, 희망 전도사 두상달 선생님의 이야기에 따르면 여자가 행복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동안 여자가 많이 핍박을 받았습니다. 이제 여성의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인생이라는 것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 시니어, 점점 어른들이 많아지는 세상으로 가고 있죠. 고령화라는 시대로. 젊음으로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청년 정신으로 살 수는 있습니다. 여러분, 청년이란 마음의 상태입니다. 여러분 늘 감동을 가지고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살면 좋겠습니다. 우리 두상달 이사장님은 뭐라고 하냐? 이제 마지막으로 다 풀고 가라. 그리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살아라. 그리고 부부가 행복하게 가라. 아무리 돈이 많고 권력이 있다 하더라도 부인과 가족과 가정이 없으면 소용이 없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조달호가 간다! 사십사 탄은 압구정동 광림교회 사회봉사관 사 층에서 두상달 가정행복을 연구하는 가족문화원 이사장님 내외분이 강연 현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